안녕하십니까. 자, 소금 어, 오늘 연습 영상, 영상을 어, 찍겠습니다. 연습 영상은 여러분들이 어, 이 영, 영상을 켜놓고 저를 따라서 같이 이렇게 연습하는 걸로 꾸미는데 대략 십 분에서 한 십오 분 정도 분량으로 잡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어, 이 왼손 연습과 그 다음에 오른손 연습, 무까지, 여기 무까지 연습하는 걸로 영상을 어, 가겠습니다. 자, 먼저 옥수수 잡기, 어, 잡고 길게 어, 부는 연습 같이 해보죠. 자, 불면서 어, 가만히 있지 말고 아랫입술, 그 다음에 어, 이 각도를 조금씩 조정하면서 이 악기가 크게 그리고 어, 이렇게 울리는 느낌으로 어, 불어주기 바랍니다. 그리고 어, 좀 더 이렇게 길게 길게 불어주면 좋습니다. 자, 이게 길게 크게 부는 연습을 어, 여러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시간을 어, 많이 들이면 더욱 좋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제 왼손, 왼손 잡고 어, 일 번, 이 번, 삼 번 그리고 다시 떼면서 소리 내는 걸 연습을 하는데 어, 일단 두 박씩 먼저, 두 박씩 먼저 연습하겠습니다. 자, 자세는 왼발, 왼쪽 어깨가 이렇게 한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, 구십 도가 아니라 사십오 도 정도. 네. 자, 먼저 어, 고부터 잡을게요. 일 번 고, 그 다음에 일, 이 번 태, 그 다음에 일, 이, 삼 황, 그 다음에 중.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. 자, 두 박씩. 자, 이번 세 박씩 한번 가볼까요? 세 박씩. 자, 시작. 네. 어, 뭐 이건 저기 그 도레미파솔라시도에 해당하는 어, 계이름이라 보면 돼요. 고, 예, 소금에서는 일 번 또는 일, 육. 이 괄호는 막아도 되고 안 막아도 되고요. 예. 일, 이 번 태, 일, 이, 삼 중, 아, 황, 다음 이, 삼 중. 자, 이번 네 박씩 가겠습니다. 네 박씩. 자, 하나, 시작.
네. 자, 이번에는 이제, 어, 무. 무를 잡는데, 어, 일 번, 이 번, 삼 번은 잡는 게, 어, 좀 까다로워요. 잡는 게. 자, 이렇게 손가락 모양을 일 번, 이 번 이렇게 꺾어 가지고, 이렇게 꺾어서, 어, 잡아주는데, 어, 이렇게 되지 말고, 옆으로, 집게손가락 옆을 이렇게 대가지고 이런 각도로 잡아주는 거예요. 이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사선 각도로, 예, 일 번, 이 번만 이렇게 좀 꺾고 삼 번은 편하게 잡아주면 돼요. 자, 이런 각도로. 근데 사 번, 오 번, 육 번은 그냥 편하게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. 되도록, 어, 이게 펴는 게 좋아요. 이렇게 구부리지 말고. 자, 일 번, 이 번은 많이 구부렸죠? 근데 사, 오, 육은 이렇게 펴서 잡는 게 좋아요. 이렇게. 예, 구부리지 말고. 특히 오 번, 구 번도, 어, 이렇게 구부려서 막지 말고 펴서 잡, 잡아줍니다. 펴서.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제, 어, 무까지 한번 나가 볼게요. 무는 일, 이, 삼, 사까지예요. 자, 이 무가 이제 이 낮은 소리, 낮은 소리를 내는 게 이게 쉽지 않아요. 어, 여기 이제 이걸 하나 더 찍으면 높은 소리가 나와요. 높은 소리. 한 옥타브가 높아. 한 옥타브 높, 높다는 소리가, 어, 한자로는, 음, 이걸 맑을 청